자, 다음 소식은 충북입니다. 충북교육청에서 최근 이 교권보호 대책을 추가로 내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서울 서이초 교사 사망 사건 이후 이 전국 교육청에서 교사의 교육활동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잇따라 내놓고 있는데요. 여기에 충북은 교육활동 보호 종합지원 이 점 영을 최근 발표했습니다. 반복적인 악성 민원인은 교육감이 고발해 엄정 대응하는 한편 피해 교원에 대한 상담 지원은 더 두텁게 한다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지난해 발표한 일 차 종합지원 계획에 대해 설문조사 등의 방식으로 현장 의견을 수렴한 뒤 추가적인 보호 대책을 내놓은 겁니다. 먼저 충북의 교권 침해 현황 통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충북교육청이 교권보호위원회 심의 사례를 분석했더니 학부모가 교육활동을 침해한 경우는 특이 민원과 아동학대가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또 학생이 교육활동을 침해한 경우는 욕설과 지도 불응이 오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학교급별로는 초등교사가, 경력별로는 오 년 이하 저연차 교사가 심리지원을 가장 많이 요청했습니다. 이에 따라 충북교육청은 특히 교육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초등교사와 저연차 교사에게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기로 했는데요. 실제 교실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 상황을 가정해 상담 전문가와 이를 함께 대응하는 방법을 실습하는 상담 실습 아카데미가 그중 하나입니다. 기관 차원의 적극적인 대응도 예고했는데요. 아동학대를 악의적으로 신고하는 악성 민원인에 대해선 교원 대신 교육감이 무고 명예훼손 등으로 고발할 수 있게 했고요. 사안이 발생하면 열두 시간 이내 대응하는 긴급 지원팀도 구성합니다. 또 권역별 변호사 스물다섯 명을 위촉해 피해 교원에게 법률 자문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네, 서이초등학교 선생님 순직 이후에 여러 가지 교권 보호 법안들이 첫발이 떼기는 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꾸준한 제도 개선과 함께 교권에 대한 인식도 달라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진태희 기자 잘 들었습니다.